안녕하십니까, 부시크래프트 스쿨 지오네크래프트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캠빌 하드레버 라인에서 나온 비틀 타프라는 제품입니다. 네, 우선 제품 구성을 보여드리면 일단 요게 메인 타프입니다. 굉장히 묵직한 무게고요. 본체의 무게만 하면 7.2kg라고 하네요. 백팩으로 들고 다니기에는 거의 불가능한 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메인 타프가 있고, 네, 이렇게 설명서가 있네요. 이렇게 가방이 있고, 그다음에 팩 10개, 그리고 연결끈 6개가 있고요. 폴대가 있고요. 이게 메인 타프겠죠? 그리고 이거는 별도로 구매한 우레탄 창 세트입니다. 앞면을 막는 거, 뒷면을 막는 거, 좌우를 막는 거, 이렇게 총 5개의 창 세트가 있습니다. 캠빌 비틀 타프의 메인 구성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라 이렇게 일단 먼저 바닥에 원하시는 방향으로 타프를 쫙 펼쳐주시면 되고, 평평한 부분이 앞부분, 꼬리처럼 삼각형 부분이 타프의 뒷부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폴대를 꼽아야 되겠죠. 폴대가 긴 두 개의 폴대가 있고, 그거보다 약간 짧은 폴대, 이렇게 세 개의 폴대가 들어있네요. 긴 폴대를 앞쪽 슬리브에 한번 꽂아 줄게요. 이쪽 슬리브에다가 긴 폴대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쑥쑥쑥쑥쑥. 슬리브에 폴대를 꼈으면 이제 고리가 있잖아요. 이 고리에 한쪽 폴대를 구멍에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laughs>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힘들어 하실 부분인데, 쭉 가다 보면 반대쪽 슬리브에 이 폴대를 체결해야 되는데, 처음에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 텐션 주기가. 이 폴대를 무리하게 쉬려고 하지 말고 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연결돼 있거든요. 이 연결되어 있는 이 끈 부분을 이렇게 당겨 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폴대가 휩니다. 힘이 약하신 분들은 좀 하기 힘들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반대쪽 고리를 <laughs> 네, 이렇게 해주면 앞쪽 슬리브가 고정이 된 거고, 두 번째로 있잖아요. 이 짧은 폴대를 뒤쪽 슬리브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꼽아주시고 반대쪽을 체결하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폴대를 힘으로 쉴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요 선을 당겨 주셔야 돼요. 요 선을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폴대가 활처럼 휘면서 좀 넣기가 쉬워요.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뒷부분도 이제 폴대가 체결된 거죠. 앞뒤 폴대 설치했으면 뒤쪽 폴대는 뒤쪽으로 눕혀주시고 앞쪽 폴대는 앞쪽으로 눕혀주시면 두 개의 폴대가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앞뒤 폴대를 다 설치했으면 나머지 긴 폴대를 요 가운데 슬리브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쭉 넣어줍니다. 가운데 슬리브는 중간에 한번 빠지는 구멍이 있네요. 네, 쭉쭉쭉쭉쭉 긴 폴대를 밀어줬고 이쪽 앞으로 나온 이 앞쪽에 이 부분에 넣어주면 되겠죠. 앞을 고정시켜 놓은 다음에 꼬리 부분을 체결하면 되겠죠. 이 슬리브를 잡고 이쪽 뒤쪽 꼬리 슬리브에 체결하면 되겠죠. 네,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게 체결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체결이 다 되면 이제 세 개의 폴대를 모두 낀 거거든요. 이렇게 이 고리를 여기다 꼽아주면 되겠죠. 뿅. 세 개의 고리를 이렇게 체결해 줍니다. 옆에도 고리가 다 있네요. 고리를 이렇게 세워주면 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이 잡힌 것 같고, 밑에 끈들이 있어서 그런지 당겨주면 팩을 안 박아놓은 상태에도 이렇게 자립은 됩니다. 이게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긴 폴대 하나를 이 앞쪽에 이런 식으로 먼저 꼽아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짧은 폴대가 하나 들어있거든요. 이 짧은 폴대를 이쪽 뒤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마지막으로 이 가운데에 폴대를 설치해주면 이렇게 팩 없이도 자립이 됩니다. 엄청 큰 길이의 팩이 있는데 뭐 이 정도까지 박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 있는 팩이니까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이 폴대 꼽은 부분에 팩을 박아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또 팩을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앞에 두 개, 양쪽에 두 개, 뒤에 한 개 예쁘게 고정이 됐죠. 팩이 총 10개가 들어있었죠. 5개의 팩이 남았고 끈이 6개가 있거든요. 끈을 풀어갖고 이쪽 버클에 꼽은 다음에 이렇게 길이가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되면 훨씬 더 넓어지네. 이쪽에 추가로 팩을 하나 더 박아볼게요.
이렇게 팩을 하나 더 박아줬더니 이쪽 텐션이 좀 더 살아나네요. 반대쪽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이런 느낌. 이 양쪽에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더 체결할 수 있고, 여기 앞에 한 군데, 여기 두 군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뒤에 두 군데. 일단 하는 김에 한번 다 당겨 볼게요. 아, 귀찮긴 한데 대략적으로 막아주고 끈 정리해주고 완성! <laughs> 처음 해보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설치한 전체 모습을 360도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높이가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딱 설치가 된 거를 보여드렸고, 고리가 있으니까 요 전등 하나 달아보겠습니다. 전등을 이렇게 걸 수 있는 이런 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전등 하나 걸어봤고, 겨울에 추위를 막아줄 수 있는 이 우레탄 창을 보면 총 5개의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우레탄 창으로 되어 있는 이런 조각 형태로 나옵니다. 좌우를 맞춰서 껴야지 지퍼도 잘 작동을 합니다. 양쪽에 지퍼가 있어갖고 양손으로 잡고 당기면 좀 더 수월하게 잡힙니다. 네, 이런 식으로 스커트가 있어갖고 스커트를 이렇게 로고가 있는 부분이 바깥쪽이에요. 그래서 그걸 맞춰서 껴야지 좀 더 잘 껴지네요, 창이. 그럼 제가 나머지 것도 한번 다 꼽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면 2개, 사이드 2개 설치한 거고, 프론트 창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두 개 지퍼를 한꺼번에 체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퍼가 그냥 열려요. 그래서 아래 거가 고정이 되고 윗게 닫힐 수 있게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꼽아줘야 된다. 중간서부터 이렇게 양손으로 잡으면 쉽게.
아무래도 안 가. 아무래도 안 가. 포기. 그냥 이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상적으로 정상 제품이었다면 완전히 이렇게 체결이 됐어야 되겠죠. 이렇게. 저번에 한번 제대로 설치가 안 됐어요. 지퍼가 제대로 닫히지가 않아 갖고. 그럼 오늘은 팩을 박지 않고 당기지 않은 상황에서 한번 해보려고요. 아, 돼. 아, 아니야. 이 부분. 아, 안 되네. 안 되는 것 같죠. 아, 잠깐만. 이걸 좀 빼고 그러면 텐션을 거의 안 주고. 아, 되네. 아, 되네요. 그때 안 됐던 이유가 양쪽으로 팩을 텐션을 세게 줘갖고 닫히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우레탄 창이 제대로 닫히네요. 아, 이거 ventilation 있고 여기 약간 여기 약하긴 하네요. 이런 모습입니다. 찍찍이를 열고 이렇게 열어주면 개방이 되겠죠. 돌돌돌돌 말아갖고 이 끈을 넣고 조여주면 문이 자연스럽게 개방이 됩니다. 넣고 이렇게 당겨주면 이게 탄탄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두 개네요. 상단에 고정끈이 있어갖고 이렇게 한쪽이 열리는, 둘 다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고정해주면 상단이 다 열린 거죠. 이 부분이 이제 ventilation이 있는 부분인데, 전 여기로 통할 수 있는 ventilation이 보이고, 나머지 우레탄 창도 설치를 해볼게요. 우레탄 창을 설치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레탄 창을 한번 완전히 안에서 닫아 볼게요. 양쪽에 지퍼가 있으니까 안에서 닫을 수도 있고 밖에서도 닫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안에서 제가 닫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다 닫힌 모습이죠. 우레탄 창을 했다고 해서 엄청나게 가시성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굉장히 시원하게 보여요. 이런 느낌. 우레탄 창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시겠죠. 옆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겨울에도 꽤 따뜻하게 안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 보면 텐트를 처음 설치할 때 잡아주기 위한 이런 선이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없애버려도 돼요. 그러면 발에 걸리거나 그런 거 없겠죠. 근데 지금은 뭐 그냥 껴놓을게요.
테이블 설치한 거거든요. 4인 테이블인데 이렇게 설치했을 때의 공간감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의 공간감 6명까지 쓰는데 큰 문제는 없겠네요. 제가 가까이서 좀 같이 보여드리면 이 정도의 공간감이거든요. 이 뒤로도 이만큼의 공간이 더 있으니까 양쪽으로 3명씩은 충분히 앉을 수 있겠죠. 그리고 뒤로도 앉을 수 있고, 전실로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2인용 텐트 정도는 놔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레탄 창을 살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보니까 만약 우중이나 겨울에 캠핑을 한다고 하면 우레탄 창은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앞에 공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우레탄 창 없이 비가 온다 그러면 안으로 비가 꽤 많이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오늘 바람이 좀 부는 영하의 날씨인데 우레탄 창을 하고 문을 닫았을 때하고 열었을 때의 온도 차이가 꽤 나네요. 일단 이 우레탄 창만 해서 창문만 다 닫아 놓기만 하더라도 훨씬 따뜻해요. 큰 차이가 있네요. 이 우레탄 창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우레탄 창도 이왕 사실 거면 같이 사시는 게 더 다양하게 비틀타프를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여곡절 끝에 우레탄 창까지 해서 리뷰를 해드렸고, 캠빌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따봉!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